하하하. 이것저것 둘러보다가 어? 쿠키런을! 더 추억의 게임! 나도 했었어! 이런 느낌이었는데. 좋은 소식이에요. 나름 컨텐츠가 옛날보다 많이 달라졌고 좀 다양해졌다? 엄청 다양해졌다고 할 순 없는데요. 내가 보기에는 더 많아진 것 같기는 해. 쿠키런의 가장 큰 장점, 2주마다 쿠키가 나온다. 업데이트가 되게 잘 되는 편이라고 생각해서요, 저는. 아, 뭐해. 아, 저게 잘 안 돼요. 첫 오픈 처음 시작 나왔을 때부터 했다고요? 이게 처음이 11년도였나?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11년도가 아닌데? 13년도였나? 아, 얼마 언제였지? 아, 기억이 안 나. 아, 15년도인가? 15년도인가 보다. 뜨드. 야! 오케이. 야! 제발 살려줘. Help me please. 수박 먹고 싶다. 화팅! 저는 요즘 콩국수가 너무 먹고 싶어요, 여러분. 근데 제가 다이어터잖아요? 엄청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콩국수를 먹고 싶어도 지금 그 고민을 하고 있어. 곤약면 같은 데에다가 이제 먹으려고.
꼭 소면을 먹을 필요 없잖아. 콩국물은 좋다고요. 담백한 게 이렇게 땡기는지. 옛날에는 살 뺄 때 단 게 땡겼는데 요즘은 진짜 딱 담백한 게 더 좋아졌어요. 좋은 거죠, 사실. 제 건강을 생각하거나 몸을 생각했을 때도 단 것보다야? 물어볼 게 있는데 친목이 그쵸? 제가 뭐라고 해놨죠, 근데? <laughs> 아, 근데 제가 막 빡빡하게 구는 건 아니고 과도한. 왜냐면은 새로 오신 분들도 있는데 이제 기존 시청자분들끼리 막 자기들끼리만 아는 얘기하고 이렇게 떠들면은 새로 오신 분들 입장에서는 뭔 소린가 싶고 막 그럴 수 있잖아요. 이제 그런 거? 짠! 끝! 실수 멈춰! 아이고 맨 그만 좀. 괜찮을걸? Maybe? Maybe? 내가 보니까 아까 문제가 그게 문제가 아닌 것 같더라고. 이 정도. 뭔가 조금 뭔가 잘 되고 있는 것 같긴 하지. 여기까지 이렇게. 뭐 점수는 아쉬웠긴 해요. <laughs> 여기까지 너무 좋아. 응. Good. 집중, 여기가 집중이야. 이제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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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렇게 되면 돼. 다 먹은 거거든, 뽀롱 젤리는. 오, 좋아. 아, 여기서, 그래, 바락, 그래, 괜찮아. 이렇게 할게, 넘어갈게. 아, 뭐 나오는 날이 맛있는 날이고 뭐 그런 게 있는데? 기억이 안 나네. 어떤 급식을 좋아해요? 그 학생들끼리서 사이에서도 아, 수요일에 맛있는 급식이야? 맞아, 그런 요일이 정해져 있었어. 무슨 요일엔 맛있는 급식. 나도 왠지 수요일이었던 것 같아. 아니, 잠깐만. 근데 오늘은 적당히 나오는데 수육 나오는 거야? 미쳤네. 도대체 내일은 무슨 음식이 나오는 거야? 아, 수요일 맛있는 음식은 다 그런가 보네? 나만 뭐 똑같다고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원래 그런 거였구나. 왜 수요일이지 근데 하필? 궁금하네.
아, 먹고 힘내라고 중간이야? 나름 일리가 있네. 근데 맛있고 맛없고의 기준이 뭐야? 이렇게 좀 잘해보자. 너무 발악을 못해 자꾸. 아, 발악이란다. 그 4단. 됐다. 마지막에 그냥 발악 잘하면 되는 거지? 오케이. Good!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빠몽.